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파주 헤이리에 있는 프로방스, 그리고 봄을 맞고 있는 들녘, 그리고 저 멀리에 있는 한강, 그리고 산 위에 있는 오두산 전망대가 한꺼번에 보이는 아름다운 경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림을 그릴 때에 먼저 전체적인 설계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기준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화폭의 어느 기준으로 가야 비례가 정확하게 맞아가는지를 설정하는 단계인데요. 저는 기준선을 이것으로 잡겠습니다. 이 선이에요. 자, 자유로의 도로의 선인데 거의 내 화면의 중간 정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기준선으로 잡고 그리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림을 이것을 기준선으로 삼고 그려보도록 하겠고요. 건물의 기준점은 이 건물부터 그리겠습니다. 이 건물의 박공의 꼭지점 부분이 내가 설정한 기준선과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볼 때에 여기서부터 그려가기 시작하면 전체적으로 비례가 맞을 거예요. 그래서 건물은 첫 번째 이 덩어리부터 두 번째 이 덩어리까지 그림을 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기준이 있는데요. 바로 이 주차장 면과 건물 사이의 경계석들입니다. 이것을 내 화면에 그려놓고 그리고 비례에 맞춰서 그려가기 시작하면 전반적으로 삼 단계에 맞는 내 화면의 구조가 비례가 맞게 구성될 거예요. 자, 그렇게 한번 그려가는 모습들을 한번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왜 번지지? 이걸 왜 하냐고요? 재밌습니다. 그냥 마지막에 엠에스지처럼. 네, 오늘 그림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 화면 구성의 기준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그림의 화면 구성의 가장 기준선이 될 부분은 제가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바로 이게 자유로의 에, 그 도로선이 되겠는데요. 저는 전체적으로 이 자유로의 도로선을 내 그림의 가장 기준선이 되겠다고 판단을 했고 그렸고요. 이 기준선에서 제가 또 그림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건물, 기본 건물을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이 건물의 박공 꼭대기의 꼭지점 부분이 이 자유로의 이 기준선과 일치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모두가 이런 식으로 한번 자기의 기준을 잡는 것, 그래서 이 기준선과 기준점을 가지고 그림을 출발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비례에 맞춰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면 아마 전체적으로 비례감이 다 맞게 진행될 거예요.
자, 또 하나의 기준선은 아랫부분에 있는 건물과 주차장 면의 기준선이 되겠습니다. 이 선을 또 두 번째로 잡고 이 주차장과 건물 면의 아랫부분, 그 부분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먼저 자리 잡아놔야 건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무리가 없이 큰 비례상으로 맞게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부터 건물을 그리기 시작할 건데요. 자, 크게 썰어서 건물의 디테일은 살리지 않은 상태로 큰 외곽 부분만 크게 크게 잡아서 그림을 그려가기 시작할 거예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건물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크게 썰어서 큰 면적으로 어떻게 보면 껍데기만 있어 보이는 듯하게 좀 드라이한 모습으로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큰 덩어리를 이제 그릴 텐데요. 왼쪽 큰 덩어리의 집들의 모양들을 면밀히 살핀 다음에 그 그림들을 그려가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요. 가장 기준이 되는 이 큰 또 하나의 덩어리 안에서의 기준이 되는 선을 제가 또 찾아서 긋고 있고요. 이 기준이 되는 선들을 토대로 해서 또 한 번에 세밀한 선들을 그어갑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전히 크게 썰어서 큰 면적만 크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디테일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점에서 아, 선들의 면적, 또 큰 면적, 큰 선들 위주로 해서 그림을 그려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는 큰 면적의 집들을 껍데기상으로 만들었다고 하면 이제는 조금 더 세밀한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게 그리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좀 더 세밀한 어떤 도구들, 어, 세밀한 선들, 이런 것들을 그려가면서 이제는 가게처럼 보이게 하는 작업들을 시작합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이런 디테일을 그릴 때 명심하셔야 될 것이 너무 자세하게 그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 부분, 제가 지금 부분, 그리는 부분은 가게에 진열된 상품이 보이는 곳인데, 아, 대충 이런 물건들이 이렇게 얼기설기 상품이 진열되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미지를 가지고만 그려가시면 돼요. 디테일하게 그리려고 하시면 여기서 스탑, 모든 그림이 그려지기 싫어지게 됩니다. 네, 조금씩 조금씩 디테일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지붕의 선들을 시원시원하게 그어봅니다. 너무 자세하게 그림을 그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럴 것이다 라고 하는 이미지 형태로만 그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도 만들고요. 창문도 그려나가고 창문에 반사되는 여러가지 명암들을 제대로 표현해 줍니다. 자, 이제는 먼 원경을 그려볼 텐데요. 원경의 산들을 그려보겠습니다. 산의 라인들은 너무 진하지 않게 그리는 이유는 수채화를 나중에 해야 되기 때문에 산과 하늘이 맞닿은 부분은 수채화에 약간의 번지는 효과를 저희가 좀 찾아볼 건데요. 너무 진하게 그으면 그 번지는 효과를 상쇄시킬 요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자유로의 자세한 내용들을 그릴 때에는 이런 식으로 또한 이미지처럼 그려나가기 시작하면 됩니다. 자, 원경부터 해서 멀리 원경에 있는 논, 밭에 있는 사물들을 단순하게 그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봇대를 그릴 때도 자세하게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어, 높이감과 전봇대에 붙어있는 여러가지 치장물들을 어느 정도 표현한다 라는 생각으로 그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무 그리기는 제가 전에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겨울나무 그리기처럼 간단한 선을 가지고 그려가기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근경에 있는 차를 한번 그려볼 텐데요. 자, 차 그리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자, 차를 그리는 데 있어서 너무 디테일한 차를 그리다 보면 아, 이거 너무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차를 그릴 때 있어서 가장 핵심은 창문을 제대로 표현하는 것과 그리고 바퀴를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퀴와 창문만 잘 표현해도 대충 그려도 차 같아 보입니다. 자, 어반 스케치는 아주 디테일하게 안 그려도 된다는 거, 그거 여러분 계속 강조해 드리고 있잖아요. 차를 그리는 방법 역시 제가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텐데, 핵심 바퀴를 잘 그리고 창문을 어느 정도 잘 표현하면 차 같아 보인다는 겁니다. 차를 그릴 때는 너무 서두르지 않으시고요. 천천히 그려가시면 됩니다. 옆에 있는 차와 비례를 잘 맞추고 앞에 내 기준이 됐던 건물들과의 위치를 잘 따져가면서 면적과 비례를 잘 따져가면서 천천히 그려가십시오. 네, 어떻습니까? 자, 이제부터는 채색을 하겠습니다. 채색을 할 때에 큰 붓으로 물을 좀 흥건히 적셔... 아, 이게 왜 번지지? 왜? 아, 네, 하늘을 칠하겠습니다.
네, 하늘은 좀 엷게 칠할 생각이에요. 너무 두껍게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이렇게 산에 번지는 효과와 그리고 마른 붓으로 살짝 닦아내면서 명암을 좀 주는 방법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스케치 단계에서 그리지 않았던 멀리 있는 산은 일부러 이랬습니다. 약간 번지는 효과와 워낙에 원경이기 때문에 라인이 보이지 않도록 하고 그렸습니다. 이제 논밭을 그려가겠습니다. 논밭을 그릴 때에 가장 베이직 색깔은 yellow ochre가 되겠는데요. 이것을 밑바탕에 먼저 깔아놓고 좀 더 진한 색들을 가지고 그 위에 한 개의 더 레이어를 그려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원경부터 근경까지 하나하나씩 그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수채화 칼라링 할 때도 이미지를 가지고만 그리십시오. 저 멀리에 나무가 있다고 하면 이 나무도 너무 디테일하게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모양만 잡고 그려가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yellow ochre와 오렌지를 살짝 섞어서 이제 지붕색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색을 칠할 때는 너무 두꺼워지지 않도록 좀 엷게 칼라링 한다는 생각으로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칼라링이 끝났을 때에 너무 색이 두꺼워 버리면 아, 좀 어두워 보이기도 하고 답답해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조금 엷게 이 색을 칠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색을 칠할 때에 또 가장 어반스케치에서 중요시 여겨지는 것이 그림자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빛이 어디서 들어오는지를 잘 판단하시고 그림자가 어떻게 맺혀지는지를 잘 그리시면 어, 이 그림자만 잘 표현되어도 입체감 있게 그림이 잘 그려집니다. 어떤 어, 어반스케치 하시는 분들은 어떤 건물이 마음에 들어도 이 빛이 어떻게 비치는지 시간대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니까요.
자, 어느 정도 메인 컬러링이 이제 원경, 근경, 좀 디테일 이런 부분들을 완성해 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사물들의 고유의 컬러를 표현한다기보다는 그림자 또는 좀 진한 것과 엷은 것, 이런 식으로 조금 그 칼라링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사물을 구체적으로 다 칼라를 넣다 보면 색동저고리가 될 수도 있어요. 칼라링은 가장 메인이 되는 칼라에 조금씩 색을 더해 가면서 그 색이 크게 벗어나지 않는 톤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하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차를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이런 식으로 창문을 칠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창문을 칠할 때에는 색을 내시고 이렇게 진하게 칠하시고 난 다음에 빛의 효과를 고려해서 마른 붓으로 한번 닦아내주는 것, 요렇게요. 네, 창문을 잘 표현하는 것이 차를 잘 그리는 또 핵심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세요. 마른 붓으로 한 번씩 닦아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별로 티는 안 나 보여도 이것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또 하나의 큰 차이입니다. 진하게 칠하고 마른 붓으로 한번 슥 닦아내면서 빛의 효과, 빛이 머금은 효과를 잘 표현하는 방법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강조할게요. 진하게 칠하고 난 다음에 붓을 말리고 다시 한번 쓱, 한 번 더요. 쓱, 쓱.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더 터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털기, 붓털기 작업, 그리고 마지막에 전선을 긋는 이 상쾌한 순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그림을 좀 살아있게 할 때 표현하는 것인데요. 이 티타늄 화이트라는 아크릴 물감을 가지고 붓에 풍건히 적셔서 튕겨야 되니까 튕기는 작업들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왜 하냐고요? 재밌습니다. 그냥 마지막에 엠에스지처럼 양념하듯이 마지막에 그림의 맛을 낸다고 할까요? 어두운 부분에 살짝씩 털어주면 그림이 좀 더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라이너를 가지고 조금 더 빛의 효과를 강렬하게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림이 좀 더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런 제품 준비하셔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제가 좀 빨리 돌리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 잘 따라오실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사용했던 재료와 도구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한 수채화 용지는요, 반고흐의 중목 수채화 전문 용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사용했던 수채화 물감은요, 아트메이트에서 나오는 십이 색짜리 고체 물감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해서 가성비가 뛰어나서 제가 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오늘 처음에 스케치를 진행했던 두 개의 만년필입니다. 자, 이 제품을 먼저 썼는데요. 요게 라미 제품의 calligraphy 전문 만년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스케치할 때는 좀 적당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으로 바뀌었는데요. 모나미 일오삼 만년필이 되겠습니다. 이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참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수채화 진행할 때 주로 썼었던 화홍 삼 호 붓이 되겠고요. 이렇게 끄트머리가 사, 사선으로 잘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돌려보면 굉장히 날카로운 칼과 같은 모양이죠. 넓고 좁을 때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 뾰족뾰족한 이 끝을 활용해서 섬세한 라인을 그릴 때 굉장히 좋습니다. 요 붓 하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좋아합니다. 중간중간에 썼었던 뭐 블러쉬, 다람쥐털 붓 사용했었고요. 마지막에 라인을 정리해줬던 예, 화이트 라인 펜입니다. 젤리 롤 공팔 번 사쿠라에서 나온 제품을 썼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마법의 가루를 뿌렸어요. 그림이 조금 드라이하거나 재미없이 끝날 것 같다 그러면 이 아크릴릭 물감, 예, 티타늄 화이트를 물에 흥건히 묻혀가지고 붓에 묻혀서 그렇게 털기 작업을 해서 마지막에 맛을 내는 작업을 한번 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오늘 사용했던 원본 사진은 이 동영상의 설명란에 첨부 파일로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다운로드 받으셔서 또 같이 따라해 보시면 더욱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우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